GMAT 공부할 때 제자들이 이제 공부할 때 보면은
안녕하세요. 리서치알음의 최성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나이 40에 명문 MBA인 NYU 스턴에 합격할 수 있었는지 인생의 은인이자 우리나라 최고의 GMAT math 강사이신 이상규 선생님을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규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MBA를 가기 위해서 어떤 시험이 필요하고 어떤 절차를 통해서 MBA를 들어갈 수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보통 이제 MBA 같은 경우에는 GMAT이랑 에세이, recommend 추천서, 그 다음에 토플.
네. 네.
중요한 건 GMAT과 에세이인데 두 개가 그 합격에 결정적 역할을 하지. 그러니까 실수 스턴 같은 경우에는 그 파이낸스 쪽에 전 세계 글로벌 5개 학교가 있는데 그 중에 와튼, LBS, 그 다음에 시카고 부스, CBS, 스턴 이 5개 학교가 파이낸스 전 세계 빅 5라고 그러는데 그 중에 하나, 이 파이낸스 쪽에서는 정말로 최고의 학교지.
네. 스턴이 또 어떤 학교고 뭐 이런 건지 조금, 네. 네.
자본주의의 꽃이 주식이라든지 투자라든지 뭐 부동산 쪽 이런 거니까 그 전 세계 가장 큰 흐름에 이제 몸을 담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나는 그 존경을 되게 표현하지.
네. 네.
대단한,
거기 또 월스트리트 한복판에 있잖아요, 학교가.
그렇지.
네.
대단한 거지, 거기.
네. GMAT의 팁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얘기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GMAT이라는 시험이 생소하다 보니까 자기에 맞는 그 강사를 찾는 게 가장 첫 번째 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수학은 다른 걸 다 떠나서 이 이상규 선생님 강의만 보게 되면 진짜 만점을 보장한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verbal 쪽이 문제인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두 번째 팁이 바로 이 verbal 쪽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verbal 쪽의 문제들은 이 문제를 풀면서 본인의 멘탈 관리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35문제를 끝까지 다 시간 내에 풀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시험에 좀 말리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초반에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 나가야 고득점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뒷부분에 문제를 좀 못 풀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점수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초반에 많이 맞춰서 절반 정도만 맞히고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그 정도면 충분히 이제 명문권 MBA 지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두 번째 GMAT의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아무리 본인이 똑똑하다고 하더라도 이 GMAT이라는 시험이 생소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이제 직장인분들이 회사에서 늦게 끝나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많다 보니까 공부에 시간을 많이 쏟을 수가 없는데 자기의 그런 시간 관리를 잘 함으로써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스페이스를 남겨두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만나는 게 많이 일상화돼 있었는데 진짜 뭐 코로나 이슈도 있었지만 사람들 만나는 걸 많이 줄였고 만남들을 많이 줄이면서 공부에 좀 올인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팁, 선생님을 제대로 구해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멘탈 관리, verbal 시험을 보면서 이제 멘탈 관리를 제대로 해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시간 관리를 잘하자. 이 세 가지를 잘 지키신다면 직장인들도 충분히 GMAT에서 고득점을 이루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세 가지 팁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좀 덧붙이고 싶으신 또 선생님의 노하우가 또 있으시다면 한 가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 공부할 때 제자들이 이제 공부할 때 보면은 다 만점 맞으려는 거야. 다 맞으려고.
아,
시험 볼 때 나오는 문제를 다 맞으려고 그러지 말고 나는 내가 아는 것만 푼다라고 생각하고 시험 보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거지.
네.
선택과 집중을 잘해야 되는 거지.
네.
그런 것이 가장 필요해.
저는 이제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는데 GMAT 시험이 도움이 됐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직장인분들도 GMAT 공부를 하시면서 자기가 똑똑해지면서 다른 분야에서 이런 게 능력이 발휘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이 GMAT 시험을 준비하는 좋은 혜택이지 않을까. 이렇게 다들 열심히 하셔가지고 또 뉴욕이나 미국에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네.